뭔가 반려동물을 위한 사업을 하고 싶었어요. 그런데 좀 뭔가 좀 메리트 있는 다른 것과 좀 다른 점을 갖고 싶었던 건 보호자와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커플 아이템을 만들고 싶어서 지금 반려동물 사업도 진행하고 있고, 또 어, 반려동물 문화?
음, 음,
이제 도시와 다르게 시골은 사실 반려동물 문화라고 하면 되게 색다를 수 있지만 뭔가 좀 젊은이들부터 시작을 해서 뭐 이런 패티켓이라던가 좀 동물보호법 위반에 대한 행, 그런 행위들을 좀 잘 한번 우리끼리라도 수칙을 좀 만들어서 문화를 만들어서 지켜나가 보자 하는 그런 캠페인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음,
어, 보스는 이제 반려동물을 의미해요.
음,
그리고 하루는 보스, 그리고 반려동물과 보호자가 함께하는 하루를 의미하기 때문에, 그래서 보스의 하루라는 게 보호자든 또 비반려인이든 뭐 반려인이든 뭐 반려동물이든 뭔가 여기 이 공간에서는 그렇게 좀 필요한 그 하루를 뭔가 좀 추억을 남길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 싶었어요.
음,
네, 그래서 이곳은 어 그냥 평범하지 않은, 그래서 간식도 그래서 일부러 수제 간식으로 하고 있고, 그리고 좀 그런 뭐랄까 용품 같은 것도 너무 용품 전문점으로 막 여러 가지 있는 게 아니라 어, 인식표 이런 것도 내가 원하는, 반려인이 원하는 반려동물에게 선물할 수 있는 그런 문구나 또 좀 새롭게 좀 디자인도 해드리는 그런 걸 하고 있어요.
음, 음,
그래서 그런 것과 또 각인 서비스까지 들어가서 뭐 보틀이라던가 뭐 마스크 스트랩, 북마크 이런 것도 같이 제작을 하면서 반려동물을 위한, 그리고 보호자를 위한 제품을 만들고 있는 곳이에요.
음,
네.
음. 그러니까 맞춤 제작이 가능한 곳이요.
그쵸. 맞춤 제작 가능한 거죠. 네.
음,
어, 다른 데 보면은 이제 반려동물 목걸이라던가 그런 뭐 팔찌 이런 것들이 그냥 물건 제품이 나와 있는 것에서 사고 내가 그냥 이 사이즈를 뭐, 아, 이게 나랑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지만 뭐 예쁘니까 가져가야지 이런 게 아니라, 아, 그 손목에 맞고 강아지 반려동물 목 사이즈에 맞는 그런 제품을 이제 만들어 드리고 있는 거예요.
음.
맞춤 제작으로.
아, 반려동물과 나와의 커플 아이템이 생기는 거네요.
네. 그쵸. 맞죠.
어, 어, 맞춤 제작으로?
단 우리만의, 너와 나만의 이런, 네. 네. 그것도 가능하고, 또 비반려인들도 당연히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뭐 우정 팔찌라던가 아니면은 뭐 커플 팔찌도 가능하게 좀 맞춤 제작을 해드리고 있어요.
음, 음, 어, 그러니까 그분들이 와서 같이 얘기를 나누고 이렇게 만들었으면 좋겠다라는 걸 이제 사장님께 말씀드리면 사장님하고 이제 또 그것을 그려 스케치하면서 만들 수 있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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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네. 어, 네. 그렇게도 해드리고 있고, 사실 그렇게 되면 시간이 좀 많이 길어요.
음,
그래서 원래는 원클래스를 그런 식으로 진행하려고 했지만, 지금 사실 코로나도 점점 확진자가 늘어나고 있어서 저도 걱정이 되고, 최대한 좀 그런 안 좋은 일은 좀 없어야 되니까, 그래서 지금 원클래스는 잠시 미루고 있고, 그래서 제가, 어, 고객들에게 자유를 드릴 수 있는 거는 뭐 펜던트 같은 것도 강아지 뼈다귀 모양이라던가 동그라미 모양 뭐 이런 여러 가지 모양을 드리고, 체인 같은 경우도 좀 볼 체인 아니면은 뭐 삼 대 일 체인으로 좀 여러 가지 모양이 있는 체인들을 제시해 드리면 거기에 맞게 원하는, 어, 저 그럼 체인 이거는 쓸, 이거 이 체인 쓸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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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뭐 각 인식기, 인식표는 뭐 저 이 모양으로 쓸게요. 고리는 요걸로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도 서비스가 가능하게 해드리고 있어요. 네.
음. 그럼 제가 지금 이해한 거는 이제 보스의 하루를 방문하신 분들께 이런 아이템, 액세서리, 그리고 간식, 그리고 또 다른 게 있나요?
네. 네. 맞아요. 네. 어, 또 저희가 어, 마스크 스트랩, 북마크, 그리고 또, 어, 보틀까지 각인 서비스를 좀 해드리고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것도 가능해요. 그래서 정말 추억을 선물해 드린다는 의미가 좀 뭔가 특별한, 어, 보틀도 그냥 뭐 로고 하나 있는 게 아니라 거기다가 뭐 예를 들어서 저는 제 이름을 넣어서 아름이의 하루 더욱더 빛나길 이런 식으로 넣어드리고, 뭐 당신의 하루를 응원합니다 뭐 이런 거나, 뭐 아니면 관광지 오신 분들은 어, 저 이거 뭐 영월을 담고 싶어요 하면 영월 동강을 담아가다 뭐 이런 식으로도 제작을 해드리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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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잘 안, 안 보이겠다.
<laughs>
아, 오,
네. 이렇게도 해드리고 있고, 또 하나는 저희가 배변 봉투를 디자인을 제작을 해서 배변 봉투만 이제 뽑고 그 수거한 거는 그냥 들고 다녀야 되는 그런 수-, 잘 모를 그 수치심이 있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그것도 그렇고, 또 누군가 눈치 보다가 그걸 그냥 휙 버려버려요. 그렇게 되면 또 환경 보호에도 또 위반이 되고, 사실 그렇게 되면은 수거법에도 그 반려동물 보호법에도 좀 위반이 되는 행동이라서, 어, 반려동물이 배변 봉투를 뽑고 수거한 봉투도 함께 보관할 수 있는 그런 수거 파우치도 만들었거든요.
음. 반려동물 에티켓이 되게 마- 많아요.
음, 맞아요.
하지만 많이 몰라요.
맞아요.
흔히 알고 있는 것 중에 뭐 스트랩을 꼭 목줄을 매달고 다녀야 되는데 그렇지 않게 하시는 분도 있고, 근데 이건 일반적인 거지만 사람들이 좀 잘 모르는 에티켓 좀 선생님, 사장님께서 몇 가지만 알려주시겠어요?
음, 맞아요. 어, 페티켓을 지켜야 할 분류는 좀 두 가지라고 생각해요. 반려인과 비반려인.
음,
반려인이 지켜야 할 것 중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어, 목줄 착용이 저는 가장 중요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 목줄 착용을 하지 않았을 경우 좀 내 반려견이 누군가의 반려견을 통해서 조금 상처를 입을 수 있는 그런 좀 최악의 상황까지는 이룰 수 있는, 나의 가족이 이룰 수 있는 상황까지 오니까 그 목줄 착용이 되게 중요성을 느끼고, 또 저희 남동생도 강아지가 풀어놔 있는 거를 알지, 알다가도 모르죠, 당연히.
음.
왜냐하면 순간적으로 다가오니까. 그래서 물린 경우도 있어요.
음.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도 목줄 착용이 정말 반려인들한테는 최우선으로 지켜야 할 페티켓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또 또한 어, 산책하다가 누군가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친한 이모가 이제 반려견을 키우는데 반려견을 잘 키워요. 자기 싼, 자기 반려견이 키운 배변을 수거해 가요. 근데 이모는 잘 지켰어요. 저랑 친한 이모는 잘 지켰는데 앞에 가던 저 반려인은 애가 그냥 똥 싼 걸 가지고 그냥, 그냥 가는 거예요.
음.
치우지도 않고 뭐 그냥 눈치 보다가 그냥 가는 거예요.
음.
그런 경우는 이제 말씀하기를 이 저 사람들 때문에 이렇게 지키는 사람들이 욕먹는다 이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음. 음. 음.
정말 한 사람으로 인해, 진짜 안 치우는 한 사람으로 인해 반려인들이 좀 안 좋은 얘기를 듣는 좀 그런, 그런 상황들이 많이 발생하기도 하고, 또 그게 왜냐하면 내가 낳은 아이의 그런 변도 내가 치워서 기저귀에 싸서 이거는 사실 당연하다고 사람들이 생각을 하는데, 강아지들은 에이 뭐 요즘 시대에 뭐 강아지가 싸고 버릴 수도 있지 그냥 뭐 거름이 된다고 생각하시는 어르신들도 되게 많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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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지만 누군가한테 불쾌함을 줄 수 있고, 특히 비반려인들이 지나다녔을 때는 아니 나는 좋은 공기와 좋은 산과 이런 거를 느끼러 왔는데 강아지 똥이 있는 거에 굉장한 불쾌함을 많이 느끼세요.
음. 음.
그래서 그것도 동물보호법 위반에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누군가를 위해서 함께 지켜야 될 문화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것도 저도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또 하나는 인식표.
음. 음.
유기견, 유기동물 문제가 굉장히 요즘 핫이슈잖아요.
음.
또 이렇게 그런 명절이나 여름 휴가철에 그냥 반려견이나 반려묘 친구들을 그냥 막 버리고 가는 경우가 너무 많은데, 특히 여기는 시골이어서 그냥 어디 뭐 저기 주천 가는 길 아니면은 여기 뭐 팔길이 잠깐 뭐 가는 길 이런 데 보면은 어제도 제가 사실을 봤어요.
음.
새끼 강아지가 엄청 조그만데 막 뛰어가는 거예요. 근데 누가 봐도 막 목줄 있고 이렇더라고요.
어.
여기 막 그 방울 있고 이런데 제가 그래서 다가가려고 하니까 도망가고 이런 게, 야 이게 진짜 가족이라고 데려와 놓고 그걸 버린다는 것 자체가 저는 정말 아 이거는 진짜 문제될 행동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요.
어.
정말 너무 못됐죠. 어쨌든 내 가족이라고 데리고 왔으면 끝까지 저는 책임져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 문제 중 하나가 아이들의 행동 문제일 거예요.
음. 음. 음,
이제 그런 것도 있지. 그런 건 이제 사실 보호 반려인이 교육해야 되는 거지만 이제 또 가장 중요한 건 그 책임감을 지켜야 되는 약속이 저는 인식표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뭐 내장칩, 외장칩 뭐 이런 거를 동물병원에서도 해주고 있고 큰 이제 시 이런 시청이나 이런 데서도 많이 좀 해주고 있더라고요. 큰 도시들은. 그래서 이런 거를 정말 좀 잘 알아보면은 뭐 무료로 한다고 하는 데도 있고 아니면 적은 금액으로도 하는 데도 있고 또 인터넷으로도 또 편하게 좀 패키지 같은 것도 또 팩으로 팔더라고요.
음,
좀 이제 그런 것도 해서 좀 아이, 내가 이 동물을 데리고 왔으면, 이 반려견을 내 품에 데리고 왔으면 어, 좀 끝까지 책임질 수 있는 그 약속이 전 인식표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는 내장칩만이 아니라 내장칩을 하더라도 인식표가 무조건 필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좀 그냥 동그란 거에다가 그냥 강아지 이름 박아놓고 등, 동물 등록하면은 너무 재미도 없고 이쁘지도 않고 또 요즘 대세처럼 또 저희 매장에서는 어, 이렇게 제작도 다 해드리고 있고 더 재밌게 뭐 그래서 어제 오신 분은 한 마리는 이제 이월이라는 친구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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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걔가 집을 나갔어요.
음, 음,
근데 내장칩을 안 하고 외장칩을 뒀더니 어떻게 다행히 유기견 센터에서 찾았대요.
음, 어,
그래가지고 이제 너무 불안하니까 목줄을 이제 만들러 오셨는데 너무 웃긴 게 집 나가지 마 이 문구 좀 새겨달라고 해가지고 또 그런 문구도 재밌게 새겨드리기도 했거든요.
어, 아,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재밌게 저도 서비스를 제공하면 고객분들도 반려견과 지킬 수 있는 약속의 범위가 좀 넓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또 조금 말은 길어졌지만 또 비반려인들이 지켜야 될 것 중 하나는 어, 저는 사실 반려동물을 조금 겁내하는 스타일이었어가지고 보스를 만나기 전까지는 반려동물을 절대 만지지 않았어요.
음,
막 길강아지, 뭐 길고양이, 뭐 제 친구들이 키우는 강아지들조차도 저는 만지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게 가, 동물을 좋아하는 비반려인들은 그냥 선뜻 막 만지더라고요. 근데 이제 좀 예민한 강아지들 같은 경우는 어, 순간 물 수도 있, 있고 아니면은 굉장히 보호자가 불쾌할 수도 있는 경우가 생겨서 그 전에 한번 물어봐 주는 거.
음,
아, 강아지 너무 예쁘네요. 뭐 이름이 뭐예요? 아, 혹시 만져봐도 돼요?
음.
요 한마디여도 반려인들도 놀라지 않아요. 반려인들도 아, 얘는 뭐 보스예요. 뭐 한번 만져보셔도 돼요. 편하게 할 수도 있고 선뜻 다가가지 않고 손 먼저 내밀어서 좀 나 너 만져도 되니? 라고 반려견한테도 좀 물어볼 수 있는 좀 시간을 가지면은 좀 물리거나 아니면 짖음 때문에 놀라는 그런 상황들은 좀 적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너무 갑자기 순간적으로 <laughs> 끊어버렸네.
어, 저, 지금까지 감사. 저희, 아- 저도 이제 아기 키우다 보니까, 어, 여기 이제 어르신들 아니면 뭐 딴 데 가면 어르신들이 간혹 만지세요.
<laughs> 네. 음. 네. 음, 맞아요.
만지면은 뭐, 저, 저는 괜찮고 저희 가족, 부모, 부부는 괜찮은데 이제 코로나이다 보니까 조금 신경 쓰는 게 좀 있겠죠.
음, 맞아요.
근데 동물들은 더욱더 이제 만지겠죠.
맞아요.
스킨십하고 아무렇지도 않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그런, 저도 그런 기사를 본 것 같아요.
맞아요.
어, 물어봐야 된다. 그게 큰 에티켓이라고.
맞아요.
어.
그래서 한 번은 좀 제 이건 제 친구 일화인데 저희 보스는 워낙 사람을 좋아해서 막 물거나 그러진 않지만 정말 예민한 강아지였어요. 말티즈였거든요.
음.
근데 그냥 지나가던 사람이 같이 저랑 이렇게 같이 친구랑 산책하고 있는데 물어보지도 않고 애들이, 애들하고 그 보호자분들이 그냥 선뜻 와 너무 예쁘다 하면서 그냥 만졌더니 강아지가 놀라가지고 활활활 짖다 그냥 확 물은 거예요. 근데 사실 이게 진짜 강아지가 문 것도 잘못이라고 말할 수는 있겠지만 함부로 만진 것도 사실 잘못이거든요. 근데 그 사람들은 자기들이 이제 물렸다는 이유 하나만으로도 막 욕하고 막 뭐라고 하더라고요.
어, 그럼 어떻게 됐어요? 어.
근데 정말 이 부분은 저도 어떻게 법으로 어떻게 진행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왜냐하면 이 말티즈 같은 경우는 입마개를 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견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입마개를 하지 않아도 산책이 가능한 친구고, 근데 그 친구들은 막 와다다다 달려와가지고 보호자랑 같이 막 선뜻 이게 행위가 참 애매해지더라고요.
아, 음, 음,
그래서 정말 이게 그냥 아, 뭐 강아지가 물린 게 잘못이에요.
음,
왜 함부로 만지지? 이거보다는 진짜 서로가 그런 문화나 페티켓을 인정하고 이해하고 좀 확산시키면서 아, 천천히 다가가고 물어볼, 먼저 물어보고 그런 게 좀 많이 확산이 되면 좋겠어요.
음, 음, 음. 그쵸.
네.
이런 사, 저는 그게 그 말티즈 종이 민망하게 안 해도 된 거를 지금 알았거든요.
네. 네.
이런 사례들이 조금씩 확산해서, 음, 서로 알아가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진, 맞아요.
음.
진짜 큰일 날 것 같아요. 네. 진짜 큰일 나요. 막 물리고 피 나가지고 아프고.
한 달 살기 오신 분들과 함께 뭔가 일을 같이 하는 걸로 들었는데 자세한 내용은 잘 못 들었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좀 알려주세요.
음, 어, 어, 이달인 영월에서 진행하는 한 달 살기 프로그램이 어, 영월 문화도시 추진센터에서 청년주도 공모사업으로 이제 지원금을 받아서 진행하는 프로그램이에요. 어, 저는 사실 처음에, 왜냐하면 저도 지금 반려동물 문화 이런 거를 진행하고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아, 내가 이거를 한, 같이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에 사실 거절을 조금 했었어요. 좀 생각을 해본다기라도 하고 그랬는데 이제 거기 이달인 영월 대표님께서 그래도 해보자.
음, 음,
또 사실 제가 지금 개업한 지 한 달이 조금 넘었거든요. 그래서 좀 같이 문화도 같이 참여하면서 오히려 더 확산시킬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겠냐, 뭐 여기 매장 홍보도 되지 않겠냐라는 그 말에 아 그래, 내가 너무 어렵게만 생각하지 말고 함께 좀 뭔가 연대할 수 있는 거 오히려 더 기회라고 생각해보고 진행을 해보자라고 생각을 해서 하게 되었는데, 어, 세 곳이 있어요.
음, 음,
소통의 집, 이제 이달인 영월 그 베이커리, 그리고 저희 이제 반려동물 관련된 걸 이제 총 세 분의 게스트를 모셔서 세 분의 호스트가 함께 이제 진행하는 프로그램인데, 어, 저희 매장 같은 경우는 어, 어떻게 정말 감사한 게 이번에 오신 분이 반려인이세요.
음,
장모 치와와를 이제 양육하고 계시는 분이어가지고 전 너무 좋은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아, 전 이분이다 하고 같이 와서 이제 진-, 제가 원래 진행하려고 했던 이제 반려동물 문화충전이라는 캠페인으로 반려인들끼리 수다도 떨고 가지가지한 뭐 수다 이런 좀 얘기나 뭐 꿀팁, 사실 좀 아이를 낳으면 이제 부모님들끼리 이렇게 많이 모여가지고 모임도 가지시더라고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런 것처럼 저희도 반려견을 야-, 나 반려묘를 양육하면서 좀 함께 우리가 좀 꿀팁이라던가 정보라던가 뭐 문화도 만들어서 우리가 좀 지속하게 좀 이어가면 어떨까라는 생각에 그 만든 문화 캠페인에도 이제 이번 이제 현경 씨라는 분이 같이 함께 참여하게 되었고, 또 저희가 또 비반려인을 위한 책갈피나 이런 것도 지금 제작 중이에요.
음, 음, 음,
그래서 그 부분 같은 경우도 함께 각인하는 것도 해보고 그런 문구 같은 것도 저희가 같이 써보고 이런 시간을 좀 갖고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다행히 반려인이 오셔가지고 좀 연대할 수 있는 부분은 되게 깊어요. 예를 들어서 배변 봉투나 이런 거에 대한 문화도 한 번 더 서로 알아가는 그런 것도 많고, 되게 모르시는 것도 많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뭐 수거하는데 그거를 뭐 버릴 데가 없어가지고 뭐 어떻게 해야 되니 뭐 이런 것도 있-, 문제도 있고, 인식표도 내장 칩 있으면 되는 거 아니냐.
음,
근데 인식표는 무조건 걸고 있어야 되거든요. 외출 시. 뭐 이런 것도 함께 알아가는 그런 연대감을 갖고, 사실 반려인이란 것부터가 사실 연대가 돼요.
음, 음, 음,
아, 여기가 왜 수제 간식이 필요한지. 왜냐하면 강아지들은 피부에 되게 예민하거든요. 그런 강아지들이 정말 많아서 이제 좀 천연적인 음식 그런 것으로 이제 좀 만들어 가는 거, 그런 것도 강아지들이 더 재밌게 놀 수 있는 노즈워크도 정말 핫한 거, 막 북으로 된 거 요즘 나오고 뭐 과자 봉투처럼 생긴 게 나오고 막 그런 것도 사실 하나의 문화라고 생각해요.
음, 음,
사람들이 뭐 배드민턴 치고 뭐하고 노는 것처럼 강아지들, 뭐 고양이들이 뭐 스크래처, 다양한 모양의 스크래처로 노는 거, 이제 그런 것들이 하나하나 이제 연대가 좀 쌓아가는 기분이 많이 들더라고요. 저는 그것조차도.
음, 음,
그래서 사실 앞으로도 아직 좀 삼 주간의 시간은 남았지만 기대가 많이 돼요. 어떤 걸로 더 연대를 쌓을 수 있을지. 그래서 지금 많이 기대하고 있고 같이 또 어떤 게 필요할지에 대함을 좀 얘기하고 있어요. 네.
음.
지금까지 이제 혼자 하시다가 또 누군가 이제 함께 하니까 거기서 오는 시너지가 크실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어, 저도 사실 걱정을 많이 했어요.
음,
왜냐하면 저는 딱 저만의 스타일?
음,
저는 좀 따뜻한 분위기를 되게 좋아하는 편이어서 그래서 우드 인식표도 그냥 우드로 가고 인식표 이런 것도 우드로 사실 처음에 그걸로 갔었어요.
음, 음,
인식표도 우드로 가고 책갈피도 그렇게 우드로 다 가고 이런 식으로 했는데 뭔가 이제 새로운 분이 오시니까 어? 이거는 어때요?
음,
저거는 어때요? 라는 여러 가지 색깔을 얘기해 주시니까 제가 되게 많이 받아들이게 되더라고요. 뭐 작은 거 하나라도 의류 같은 것도 되게 받아들이게 되고 이게 어, 사실 감사했어요.
음, 음,
네.
음,
그래서 여러 가지 색깔을 지금 맛보려고 좀 시도하는 중인 것 같아요. 네.
음. 청년 주도 사업 지금 하시고 있는 그 사업, 그게 지금 몇 주, 삼 주 남았나?
음. 어, 네. 삼 주 남았어요.
네, 맞, 나왔죠.
네.
그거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해주실 수 있으세요?
아, 어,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거는 지금 반려묘, 그리고 반려견, 그리고 또 비반려인 이렇게 세 가지 분류로 나눠져 있어요.
음,
반려인이지만 어, 반려묘를 키우는지 반려견 키우는지에 대해서 두 분류가 나누고 또 비반려인 이렇게 딱 한 부류가 나누어지는데 일단은 저번 주 토요일에 반려묘 이제 양육하시는 반려인들이 오셔가지고 어, 저랑 같이 어, 뭐랄까, 반려견과 반려묘의 살짝 그 차이점, 성향과 심리, 행동 이런 거에 대한 차이점을 얘기해 보면서 아, 반려견은 이런 행동, 좋으면 기분 좋으면 이런 행동을 하는구나, 고양이는 뭐 기분 좋으면 이런 행동을 하는구나, 뭐 이런 거에 대한 것도 좀 얘기를 해보고 또 어, 반려견이 먹는 거 어떤 걸 먹는지 또 반려묘는 주로 어떤 걸 먹는지에 대한 먹는 문화 같은 것도 좀 서로 알아보고 또 장난감 같은 것도 좀 문화적인 얘기를 많이 했어요.
음, 음,
또 어, 반려견은 어떻게 배변 활동을 하는지, 고양이는 어떻게 하는지, 뭐 모래, 그리고 반려견은 배변 패드나 아니면은 밖에서만 하는 그런 것도 좀 문화적이, 그것도 저는 문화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어쨌든 아, 내, 나는 고양이를 키우지만, 고양이와 살고 있지만, 아, 반려견들은 배변 훈련을 이렇게 하고 뭘 갖고 놀고 뭘 먹는구나라는 거를 아니까, 사실 이번에 왔었던 친구들이 두 명 다 초등학생 애들이었고, 한 분 이제 그 초등학생 아이들의 보호자 이제 어머니이셨어요.
어, 음,
그래서 이제 그분들이 오셨는데 또 새로운 문화를 알게 된 거예요. 아, 반려견 애들은 이렇게 하는구나.
음,
그럼 저도 이제 저 또한 아, 반려묘들은 이렇게 하는구나. 행동에는 어떤 문제가 있고 또 심리적인 문제는 또 어떤 문제가 있는지에 대한 좀 그런 걸 아는 시간이었어요. 사실 원래는 그 두 아이가 오는 게 아니라 이제 다른 분이 오셨어야 되는데 응급실 급하게 가셔가지고 막 몸이 막 너무 안 좋으셔서 그 아이들이 두 명이 대체가 됐는데 오히려 저는 너무 재밌었던 게 그 아이들의 그 순수한 이야기들이 전 너무 좋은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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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행동 문제가 뭐가 있을까요? 했더니 아, 똥냄새가 너무 심해요! 막 이러는 거예요.
아, 아,
근데 사실 그것도 문제가 되기는 해요.
음,
뭐 헤어볼에 대한 그런 고양이들이 이제 털을 핥을 때의 문제라던가 아니면은 뭐 고양이들은 이런 장기에 대한 문제가 되게 많다 그러더라고요. 또 그런 문제를 다루면서 하나하나씩 이렇게 좀 알아가는 시간들이 되게 재밌었어요. 그리고 또 내, 나와 어, 반려견, 반려묘와 우리 둘만의 약속. 뭐 예를 들어서 친구들이 이제 했던 거는 어, 밥을 꼭 뭐 하루에 몇 번은 내가 밥을 주겠다.
음,
뭐 몇 번은 내가 놀아주겠다. 뭐 똥을 뭐 누가 치우겠다. 뭐 이런 식으로 아이들끼리 약속을 정하고 또 가족끼리 그게 정하는 게 되니까 규칙이 만들어지더라고요.
음, 음,
똥은 뭐 엄마가 치워주세요 이러고 밥은 내가 줄게요. 물은 내가 줄게요. 내가 오늘 이만큼 놀아줄게요. 이렇게 되니까 어, 이것 또한 가정에서의 문화가 될 수도 있고 또 반려묘를 키우는 반려인들에 대한 문화가 또 하나 만들어지는구나라고 해서 뭐 수다도 많이 떨고 이런 좀 약속하기 서약서, 리플렛을 통해서 서약서도 한번 만들어 보고 사진도 같이 찍고 뭐 그러는 시간이었어요.
음,
근데 이제 반려묘와 다르게 반려견 친구들은 이번에 배변 봉투를 만들거든요. 그래서 배변 봉투가 나오는 곳, 그리고 수거함이 있는 그런 그 배변 수거 봉투 풋백을 만드는데 어, 사실 이것도 되게 기대가 돼요.
음,
원래는 어, 코로나가 조금 더 잠잠해지고 괜찮아졌다면 함께 배변 봉투를 들고 산책까지 가는 코스를 생각을 했지만 거기까지는 사실 좀 많이 힘들 것 같아서 같이 반려견들이 뭐 영월에 혹시 반려견의 문제가 뭐가 있을까요?
음,
뭐 예를 들어 배변 수거에 대한 문제라던가 뭐 인식표 뭐 이런 거에 대한 문제, 유기견의 문제 이런 거를 좀 다루고 조금 무거운 문제일 수도 있지만 좀 편안하게 그냥 뭐 산책을 갔더니 뭐, 뭐 누가 배변을 가져가지 않았더라 막 이런 그냥 편안한 내용들을 좀 나누는 시간을 갖고 또 뭐 강아지들에 대한 좀 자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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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의 반려견은 뭐 이런 훈련까지 가능하다 뭐 이런 것도 좀 반려인들에 대한 좀 그런 좀 뭐랄까요? 연대할 수 있는, 나 좀 뭔가 공감될 수 있는 얘기들을 좀 되게 많이 하고 싶었어요.
음, 음,
뭐, 아, 우리 강아지 이 영양제 먹었는데 몸에 뭐 피부가 좀 좋아졌더라 뭐 이런 것도 얘기할 수 있고, 그래서 반려인들이 모였다는 그 자체가 저는 문화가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번에 만약 배변 수거 봉투를 좀 잘 만들면 한 번 더 지속 가능하게 같이 뭐 네 명씩이라도 모여가지고 산책 한번 도는 거 어때요? 라는 거를 좀 프로그램도 만들까 생각하고 있어요.
음, 음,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번에 반려견은 프로그램이 진행이 되고 또 사실 이 차를 계획하고 있기는 해요. 그냥 네, 시즌 투를 계획하고 있는데 이거는 인식표 만드는 프로그램을 하려고 하는데 아직 이건 구체적으로 프로그램이 나와 있지 않아서 그냥 이 차만 지금 진행하려고 계획하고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 또 비반려인들은 그래도 어떤 거를 선물을 주고 싶은 거예요.
어, 시즌 투. 음, 음,
뭔가 여기 참여했다는 선물을 주고 싶기도 하고, 아, 내가 강아지나 고양이에게 다가갈 때 어떻게 다가가면 좋은지, 또 그런 거, 또, 아, 강아지들의 성향은 이런 성향이고 고양이 성향은 이렇기 때문에 내가 좀 어떻게 다가가면 좋을까도 있지만, 어, 아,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인식을 바꾸기보다는 이 사람들에게도 알려주면서 좀, 아, 강아지들은 이렇게 달려오는 그런 기분이 좋으면 달려와서 냄새를 맡고 이러는 거구나.
음,
내가 이런 부분에서 겁먹지 않고 뭐 나 가만히 있던가 이런 거를 조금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좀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음,
그래서 비반려인 분들은 그렇게 해서 캠페인 진행하면 팔찌를 선물로 각인해서 좀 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음, 음.
그래서 그것도 프로, 프로그램이 진행될 예정이에요. 네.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질문이 있어요.
<laughs> 네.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계속 만들어 가고 이제 아, 사람들과 소통하면서 이제 그런 소통하고 있잖아요.
네.
소통해서 이제 의견들을 주고받고, 그러면 그 의견들을 주고받고 나온 이야기들이 어, 되게 의미 있은 내용일 것 같아요. 그 내용들을 온라인으로 어디 정리해서 공유하는 그런 플랫폼이 있나요?
음, 네. 어, 사실 제가, 어, 그게 고민이 많았어요.
음,
왜냐하면 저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블로그는 있지만, 어, 제가 상업적으로 이용하고 있지도 않고, 그렇다고 해서 너무 막 공적으로 사용하지도 않고 저의 그 개인적인 공간을 만들고 싶었는데, 제가 영월에 이제 사방사방 서포터즈를 하면서, 어, 영월에 이제 좀 많은 활동들을 게시하게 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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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아, 이거를 여기다 같이 게시하면 좋을지 아니면은 다른 페이지를 만들어서 다른 블로그를 내가 운영하면 좋을지에 대한 지금 고민이 사실 많아요.
음,
근데 여러 군데에 정보를 올려놓는 것보다는 한 곳에서 사람들이 한 번에 볼 수 있게 하고 싶어서 지금 일단 안내하는 문화가 이렇게 시작될 거라는 안내는 일단 저희 블로그에 게시는 해놨어요. 근데 이제 프로그램 진행 상황은 사실 생각 중이거든요. 제가 인스타도 운영하고 있지만 인스타에 올릴지 아니면은 블로그에 올릴지 둘 다 올릴지 아니면 다른 새로운 조금 홈페이지를 만들어 볼까라는 지금 생각이 들어서 사실 이거는 제가 지금 조언이 조금 필요한 상태예요.
음, 음,
제가 그런 부분은 잘 알지를 못해서.
음. 저희 거기 서포터 중에 파워블로거가 몇 분 계시잖아요.
네. 네. 어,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마이송님도 계시고 그 비욘드 마야님도 되게 잘하시잖아요.
음, 네. 오, 네.
그분들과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의견 나누는 것도 좋은 연대가 될 것 같고, 제 생각은 그냥 그 블로그를 활용해서 게시판 하나를 따로 해서, 어차피 그 저도 지금 그 블로그 활동하고 있지만 그것만 올리진 않거든요.
음, 네. 음, 아, 네. 네.
지금, 지금은 그냥 계속 그거밖에 올리기도 벅차긴 하지만 그거 말고도 딴 것도 막 올리거든요.
음, 네. 음,
어차피 계속 컨텐츠는 발굴해야 되고 또 딴 거 만들기도 하니까 그냥 제 생각엔 그 블로그를 조금 더 활성화시키는 게 그 게시판 하나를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한번 그런 분들과 한번 얘기를 해서 음,
음, 네. 음, 네. 어, 감사합니다. 네. 어떻게. 네, 딱 들었어요. 진짜 마이송님이 지금 전 생각도 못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 한번 좀 여쭤보고, 네, 한번 조언을 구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음, 네, 생각지 못한 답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한번 초대하시면 아이도 있잖아요, 마이송님은.
어, 맞아요.
그렇죠. 아이들, 아이도 와서 같이 이렇게 얘기 나눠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아.
음, 한번 초대하시면, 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초대하는 걸로. <laughs> 네.